예, 드디어 운반차 예, 완성했습니다. 예. 예, 로라의 베어링은 다 갈았고, 요, 궤도 새거, 어, 궤도 새거고, 적재함은 도색 그냥 대충 했고, 예, 저 안에 미션, 미션이 새거고, 예, 엔진 새거고, 뭐 이러면 고장 날 게 없겠죠. 예. 예, 변속기는 뭐 보통 운반차들이 예, 기어 넣는 게 조금 케이블로 하고 뭐 조세해야 되고 그래가지고 요 미션 바로 위에 그냥 직접적 기계식으로 바로 이렇게 하면 전진, 후진, 예, 전후진으로만 예, 작동하게 해놨습니다. 중립. 그리고 속도는 왼쪽이 저속, 오른쪽이 고속. 예, 요거는 이제 어, 덤프 리프트 올리는 요 기능 좀 이따가 이제 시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예. 음, 가솔린 엔진은 뭐 아까 오일은 보니까 오일은 새 거니까 가득 채워져 있고, 안 쓸 때는 기아기 안에 기름이 없어야 됩니다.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여기 요 고꾸를 잠가 가지고 잠가 가지고 다 태워내고, 예, 시동을 끄고, 예, 다 태워냅니다. 다 태워내고 안 쓸 때는 저 밑에 여기 요 마이너스 요 오도가 있는데 요걸 풀면 기름이 쪼로록 나옵니다. 밸브를 잠그고 요거를 쪼로록 빼가지고 기아기 안에 기름이 없는 상태로 바짝 말라 놓으면 내년에 뭐 몇 달 있다 써도 시동이 일발 걸리지요. 추가로 요 뭐야 오토바이 필터인데 요걸 하나 넣었습니다. 요, 이 필터는 물만 뭐 거르는 거기 때문에 나중에 이게 안에 녹이 슬어 가지고 쇳가루나 아니면 기름이 잘못돼 가지고 이물질이 있을 때는 기아기가 막히겠죠. 그러니까 요 필터에서 일 차적으로 한번 걸러줍니다. 예. 뭐 크게 뭐 많이 안 걸러더라도 없는 것보다 낫겠죠. 그리고 요거는 배터리, 예, 이렇게 하면 배터리 차단이 됩니다. 이래놓고 키를, 키를 아무리 돌려도 시동이 안 걸리겠죠. 예. 그리고, 예. 그리고 여기는 이제 전조등, 뭐 밤에 쓸 일은 거의 없지만 그래도 없는 것보다는 있는 게 낫겠죠. 앞에 카바에 보면 전조등 구형이 있어 가지고 뭐 둥그렇게 그냥 뻥 뚫린 것보다 채우기 위해서 달아놨습니다. 요거 키 on 해 놓고 키 on 해 놓고 스위치를 키면, 예, 전조등이 뭐 크게 뭐 밝지는 않아도 없는 것보다 낫겠죠. 배터리는 의자 밑에 의자 밑에 설치했습니다. 예, 의자 이거는 중국산인데 한 오만 원 정도 들어가나? 사, 오만 원 정도, 오만 원이 안 됩니다 이게. 근데 어, 가성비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돌리면 어, 좌, 좌우로 이거 돌리면 이게 앞뒤로 이거 경사도 조절이 되고 밑에 앞뒤 왔다 갔다도 되고, 예, 좋은 것 같아요. 음. 일단 그럼 시동 걸어가지고 한번 조작해 보겠습니다. 키 on, 시동. 시동 일발이죠. 예, 악셀에다 뭐 크게 안 올려도 되네. 시동. 일단 리프트, 리프트, 아 반대로 어, 리프트, 예, 리프트. 그리고 쭉 내려가죠. 예, 그리고 덤프를 하면 아, 예, 요거를 요렇게, 아, 덤프 니가 아니다. 이거는 덤프, 덤프, 덤프 문짝을 열 때는 요걸 하고 평소에는 당겨놔야지. 예, 덤프를 할 때는 요거를 밑으로, 밑으로 내려놓으면, 예, 덤프가 되죠. 됐고, 이 운반차가 덤프 리프트가 안 되면 쓸모가 없죠. 예. 그리고 일단 여기 후진, 후진해 보겠습니다. 걔를 후진으로 넣고, 예, 후진 저속입니다. 후진 고속, 후진 고속. 뭐 잘 갑니다 혼자. 예. 전진, 전진 저속. 예. 잘 굴러가죠. 전진 고속.
예. 아, 추운데 추운데 한다고 막 콧물 찔찔 나고 장난 아니네. 에, 이번에는 이번 미션은 이제 운반차 만들기 미션은 끝냈습니다. 아유, 이거 뭐 처음에 할 때는 어떻게 했나 싶은데 막상 해놓고 나니까 또 뿌듯하네요 또. 아, 다음에는 야, 참, 다음에는 좀 더 잘 만들 수 있을 것 같았는데. 예, 이게 이것도 뭐, 뭐 계속 만들어 본 게 아니라 가지고 처음이라 가지고, 예. 머리 쉬어 머리 쉬 처음에 할 때는. 근데 해보면 이제 또 요령이 생기고 다음에 만들라 하면 조금 더 쉽게 만들겠죠. 비용은 한 육십만 원, 백육십만 원 정도. 예. 엔진, 엔진 미션 값이 기본, 엔진 미션 기본 가격이 있어가지고, 어, 뭐 아무리 싸게 한다 해도 앞으로는 한 백육십, 백칠십 정도는 더 갈 것 같아요. 이게 저 같은 경우는 저 적재함하고 요 몸통은 거의 뭐 없다시피 했거든요. 예. 근데 이제 그거 돈 주고 제가 제 가격 주고 사면 많이 비싸죠. 요건 더 운 좋게 싸게 잘 만든 것 같습니다. 예. 어디 운반차에 나오는 거, 예, 보면 기본이 뭐 백육십, 이백, 중, 뭐 중고락 해도 뭐 이백오십, 뭐 전부 다 그래요. 아, 참 그거 사가지고 일 년에 뭐 한두 번 쓰는 거 가지고 안 살 수도 없고 있으면 편한데, 참 촌에 농사 짓는 사람들 참 힘들어 이거 기계 때문에. 뭐 나중에 내가 좀 노는 것 같으면 뭐 만들어 달라는 사람 있으면 뭐 많이 만들어 주면 좋은데, 직장을 다니다 보니까 이것도 뭐 밤낮으로 꼬박 뭐 한 달 걸리네요. 뭐 붙어서 하면 한 삼, 사 일이면 만들죠. 근데 직장을 다니니까. 맞지 알로가? 어? 알로가? 어 그래. 어 이거 오늘 갖다 줄 거라 이제. 너 못 놀아 이서 이제. 아, 고양이 새끼가 만날 의자에 앉아가지고 장난친다고. 의자 안, 안 끌고 놓은 거 보니까 다행이네 그래도. 어 잘했어 그래. 예, 이제 요거 이제 이거 내가 만들어 주기로 한 형님한테 갖다 주고, 이제는 스키드로더 하고 또 뭐 전디 내려와 이 새끼야. 예, 해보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